ufc 레전드로 남은 혈투 로비 라울러 대 맥도날드 이 차전 타이틀 매치입니다. 강한 뒷손의 head kick으로 시작부터 몰아붙이는 맥도날드. 라울러 침착하게 뒷손 카운터 적중시키고 맥도날드는 출혈이 생깁니다. 뒷손 던지며 추격하는 라울러, 전진 원투 폭발합니다. 기세가 넘어갈 것 같자 바로 역습하는 맥도날드. 피칠갑한 상태로 케이지 중앙에서 발붙이고 강렬하게 싸웁니다. 이때 front kick이 바디에 꽂히자 기회를 잡은 맥도날드. 미친 연타로 끝을 보려고 합니다. 사 라운드에도 다시 front kick 적중시키며 강하게 몰아붙입니다. 사 라운드 종료. 피 흘리며 맞이한 둘. 두 선수 모두 절대 물러날 생각이 없음을 보여줍니다. 마지막 오 라운드에 모든 걸 쏟아붓는 라울러. 너무 많이 쌓인 데미지에 주저앉는 맥도날드. pounding으로 경기를 끝내버리는 라울러. 승리한 검투사처럼 크게 포효합니다.